네? 생닭 한 마리. 야, 너 안 먹어 생닭? 봉순아, 왜 닭 싫어해? 얘 안 먹나? 생닭?
처음이라서 처음이라서 탐색하는 거요.
어?
애기가 먹지 않아서.
근데 맛을 한번 봐 찢어줄까?
원래 줄 때는 반 갈라서 주는 게 맞긴 하거든.
근데 얘 왜 라이트가 안 나오지?
라이트 카메라에서 설정해야 돼. 카메라 어플이면 카메라 어플에서 키고 촬영해야 돼.
안 되네. 와, 된다. 어이, 먹어. 어이, 먹어. 생닭 한 마리인데?
하나 먹어.
찢어줄까? 얘 안 먹네?
얘 낯설어서 그래.
어이, 먹어.
처음 보는 음식이잖아. 사람도 처음 보는 음식이 좀 낯설잖아, 처음에.
너 고기는 먹잖아. 찢어줄까? 어이, 먹어. 아니야, 야, 너 생닭 먹을 텐데?
하니까.
겉에만 <laughs> 조금 조금 먹네? 얘, 근데 고기는 그렇게 먹으면서 닭은 안 먹나?
사료 잘 먹는 거 보니까 사료 먹으면서 키우네요.
어, 얘 사료 먹으면서 키우네야.
근데 이런 게 생소하잖아.
익숙해져야 되겠지?
다른 집들은 애기 때부터 생닭 조금씩 먹이거든.
어이, 먹어. 싫어? 그래, 하루에 한 마리씩 줄게. 먹어봐, 한번. 어딜 가져가려고. 먹어. 응. 아유, 어이, 먹어, 먹어, 먹어. 아니야, 괜찮아. 신경 쓰지 마, 봉순아. 어이, 먹어. <laughs> 먹어, 야. 먹어, 먹어. <laughs> 신경 쓰지 마. 먹어. 이야, 발로 이렇게 딱 잡고서 뜯어야지. 안 돼, 그게? 껍질을 벗겨줄까? 아, 아하, 안 되겠다. 어이, 먹어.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, 안 찍을게. 먹어, 어이.